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예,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이스라엘 성지순례나 이스라엘 회복에 대해서 더 성경적으로 알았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이번에 그 세미나 기간을 통해 가지고 또 제가 새로운 면으로 좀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특히 이스라엘의 그 지나온 역사라던가 처한 상황이라든지 또 앞으로 복음화시키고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진짜 기도 제목을 많이 안고 들어가고.
또 이곳에 와서 다시 생생하게 모든 강사님들의 그런 강의를 들을 때마다 아, 다시 제 마음에 뜨거움이 올라오면서 진정으로 이스라엘에 대한 파수꾼의 역할이 무엇인가를 다시 깨닫게 됐고요.
아카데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 이 땅에 그 쏟는 마음을 저희들이 알았고, 어, 열두 명의 강사님들을 통해서 풍성한 어, 하나님의 그 말씀과 마음을 저희들이 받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일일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입니다. 먼저 이번 주 주요 뉴스입니다. 성전산에서 팔레스타인인들과 이스라엘 경찰이 충돌했습니다. 이번 충돌은 유대인들의 명절인 티샤 베아브와 무슬림들의 명절인 이드 알아드하가 겹쳐 양측 모두 성전산에 들어가면서 발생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팔레스타인 측은 이번 충돌의 원인을 유대인들의 알아크사 모스크를 붕괴시키고 유대인들의 성전을 짓기 위한 시도라고 봤습니다. 이스라엘 정부가 이스라엘 보이콧 운동 혐의로 미국 민주당 소속 의원 두 명의 입국을 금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의원들은 작년 십일월 중간선거에서 당선된 무슬림계 하의원으로 이스라엘의 정책에 대해 비난해왔습니다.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 지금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성전산에서 팔레스타인인들과 이스라엘 경찰이 충돌했습니다. 이번 충돌은 유대인들의 명절인 티샤 베아브와 무슬림들의 명절인 이드 알아드하가 겹쳐 양측 모두 성전산에 들어가면서 발생했습니다. 예루살렘 포스트 등 현지 언론들에 따르면 팔월 십일일 유대인들과 무슬림들의 명절이 겹쳐 양측이 동시에 성전산에 입장하면서 이스라엘 경찰과 무슬림들 간의 충돌이 벌어졌다고 보도했습니다. 팔레스타인 무슬림들은 명절인 이드 알하드하에 유대인들이 경찰의 보호를 받으면서 성전산에 들어오자 의자 등을 던지며 반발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날 무슬림들이 유대인들을 공격하는 과정에서 이스라엘 경찰 네 명과 유대인 방문자 수십 명이 부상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난 아슈라이 팔레스타인 해방기구 집행위원회 위원은 이스라엘 경찰이 무슬림들을 공격했다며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에서 종교적인 긴장을 고조시킨 책임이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한편 티샤 베아브는 유대인들이 솔로몬 성전과 제이 성전의 파괴를 애도하는 날이고 이드 아라드하는 무슬림들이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알라에게 바친 것을 기념하는 날인데 올해는 두 명절이 겹치게 됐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평소에는 이런 상황에서 유대인들의 입장을 허락하지 않았지만 이번에는 이스라엘 정부가 입장 허가 권한을 이스라엘 경찰에 넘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쪽벽 재단에 따르면 구일부터 충돌이 있은 십일일까지 유대인 수천 명이 성전산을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일각에서는 네타냐후 총리의 이번 조치가 다음 달 있을 총선에서 우파 연합을 결집시키기 위한 것으로 봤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팔레스타인 측은 이번 충돌의 원인을 유대인들의 알아크사 모스크를 붕괴시키고 유대인들의 성전을 짓기 위한 시도라고 봤습니다. 팔레스타인 무슬림들은 이번 충돌이 있기 전부터 유대인들이 성전산에 자신들의 성전을 짓기 위한 시도를 한다고 비난해왔습니다. 아루츠셰바에 따르면 팔월 십일일 성전산에서 팔레스타인 무슬림들과 이스라엘 경찰의 충돌이 있기 삼 일 전 나자 바키라트 알아크사 학회 회장은 이스라엘인들이 성지를 그들의 것으로 만들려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그는 이스라엘인들이 미국의 지원으로 예루살렘과 알아크사 모스크에서 팔레스타인인들을 몰아내고 유대인들의 성지로 만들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Police spokesman
이날 바키라트 회장은 팔레스타인 뉴스 매체 사파와의 인터뷰에서 이스라엘의 모스크에 대한 거듭된 공격은 레드라인을 넘었다며 유대 극단주의자들이 이드 알하드하 기간 동안 알아크사 모스크에 침투할 것이라는 소리도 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십일일 유대인들이 실제로 알아크사 모스크에 진입하려는 시도가 있었던 것은 아니지만 충돌이 벌어지자 일렉트로닉 인티파다의 공동 창립자인 알리 아부니마는 알자지라의 성전 운동가들이 알아크사에 진입하려는 것을 막아서 긴장을 막을 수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Palestinians though say this is The senior P L O politician Hammam Rashid, an increasingly vociferous leader of the religious right in Israel, for more access to the site, a change in arrangements in place since the start of the Israeli occupation.
또 알리 아부니마는 이번 사태는 이스라엘 정부가 자금을 지원하고 있는 성전 운동가들의 조직화된 도발이며 그들의 목표는 알아크사 모스크를 파괴시킨 후 유대인들의 성전으로 교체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Has intensified.
한편 이스라엘이 알아크사 모스크를 파괴하고 새로운 성전을 건설할 것이라는 주장은 팔레스타인 관리들 사이에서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The senior P L O politician Hammam Ashrawi accusing Israel of recklessness and aggression, resulting in both religious and political tension. This holy site has been once again a flashpoint in and Harry Fawcett for Al Jazeera, occupied East Jerusalem.
일례로 그들은 이스라엘이 이슬람 사원 붕괴를 위해 사원 아래에 화학물질을 사용하고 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최근 들어 팔레스타인인들의 이스라엘에 대한 테러 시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팔레스타인인 네 명이 가자지구에서 이스라엘로 알피지 등 중화기를 들고 접근하다가 사살됐습니다. 이스라엘군에 따르면 팔월 십일 트위터를 통해 우리는 가자지구의 많은 테러리스트들이 에이케이 사십칠 소총, 로켓 추진식 수류탄 알피지 발사기를 들고 이스라엘로 접근하는 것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테러리스트 중에 한 명이 이스라엘로 들어왔을 때 우리 군이 소총을 발사했고 테러리스트들은 사살됐다며 테러리스트들의 목적은 이스라엘인들을 살해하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스라엘군은 트위터에서 테러리스트들이 소지하고 있던 소총, 수류탄 등 무기를 찍은 사진 여러 장을 공개했습니다. 이스라엘 언론들은 테러리스트들이 이날 새벽 네 시경 가자지구 남부 칸 유니스에서 보안 펜스에 접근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가자지구를 통치하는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에 책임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가자지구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에 테러를 시도한 테러범은 하마스 정예 누후바군 소속이라고 확인했습니다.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 겸 국방장관은 이날 밤 가자 국경에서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우리 영토에 대한 테러리스트들의 침투를 방지했다며 이스라엘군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한편 신베트와 이스라엘군에 따르면 최근 가자지구뿐만 아니라 서안지구 내에서도 이스라엘인들을 향한 테러 시도가 급증했다고 밝혔습니다. 팔월 육일 신베트에 따르면 헤브론 출신 하마스 요원이 예루살렘에서 폭탄 테러를 감행하려던 계획을 사전에 차단했다며 사제폭탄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시리아 내전이 반복되는 휴전에도 불구하고 충돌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리아 북서부 이들리브주 일대를 거점으로 정부군과 대치 중인 반군이 정부군 전투기 한 대를 격추시켰습니다. 영국 런던에 본부를 둔 시리아 인권관측소는 팔월 십사일 시리아 정부군 전투기 한 대가 추락했으며 조종사는 포로로 잡혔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사월 말 정부군이 북서부 반군 지역에 공격을 재개한 이후 전투기가 격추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라미 압델 라흐만 시리아 인권관측소 대표는 탈출한 조종사는 포로로 잡혔으며 반군의 주축을 이루는 하야트 타흐리르 알샴 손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옛 알카에다 시리아 지부를 계승한 에이치티에스도 이날 자신들이 정부군 측 수호이 이십이 전투기를 격추했다고 밝혔습니다. 에이치티에스는 격추된 전투기가 이들리브 남부 칸셰이쿤 인근에 추락했다고 밝혔습니다.
Broken
한편 정부군과 반군은 매일 칸셰이쿤을 놓고 교전을 벌이고 있으며 십사일에도 정부군 열여섯 명과 반군 서른한 명이 사망했다고 인권관측소는 전했습니다.
has seen fierce fighting between troops backed by Russian air power.
인권관측소는 이와 별개로 정부군을 지원하는 러시아군이 이날 이들리브 남부의 마하렛 후마 마을을 공습해 민간인 네 명이 숨졌다고 덧붙였습니다.
Say another child injured twenty. This a daily occurrence following the ceasefire agreement between government troops and rebel
유엔은 사월 말 이후 시리아 북서부에서 사십사만 명 이상의 이재민이 발생했다고 밝혔고 시리아 인권관측소는 최소한 민간인 팔백십육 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전했습니다.
town six bodies, including a baby.
이스라엘 정부가 이스라엘 보이콧 운동 혐의로 미국 민주당 소속 의원 두 명의 입국을 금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의원들은 작년 십일월 중간선거에서 당선된 무슬림계 하의원으로 이스라엘의 정책에 대해 비난해왔습니다. 예루살렘 포스트 등 현지 언론들에 따르면 이스라엘 정부는 팔월 십오일 미국 민주당 소속 하원 의원인 라시다 틀라입과 일한 오마 등 두 명의 입국을 금지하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아리예흐 데리 이스라엘 내무장관은 이날 성명을 내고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와 협의해 틀라입과 오마의 이스라엘 방문을 허용하지 않기로 했다며 이스라엘 보이콧 활동을 이유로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도 이스라엘만큼 미국 의회를 존중하는 국가는 없지만 이스라엘 법은 이스라엘을 반대하는 이들의 입국을 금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틀라입과 오마는 미국 의회에서 이스라엘 보이콧을 부추기는 주요 운동가들이라며 두 의원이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의 정통성을 훼손하는 운동을 벌일 계획을 세웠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틀라입 의원은 가족이 팔레스타인 자치령인 요르단강 서안에서 미국으로 이주한 팔레스타인계이고 오마는 소말리아 난민 출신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이피통신 등 외신은 이들이 그간 이스라엘의 팔레스타인 정책을 거침없이 비판해왔다고 보도했습니다. 오마 의원은 올해 이월 유대인 단체 에이팩을 공개적으로 비난했다가 반유대주의 논란이 일자 하루 만에 사과한 바 있습니다. 이스라엘 정부의 입국 금지 결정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언급 직후에 발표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트위터에 이스라엘이 그들의 방문을 허용한다면 큰 약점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한편 이스라엘 의회는 이천십칠 년 이스라엘에 대한 보이콧 운동을 하는 외국인의 입국을 금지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